나눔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사십팔 장은 한 장 전체가 모압에 대한 선포입니다. 오늘 말씀은 모압이 임박한 멸망에 이르게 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모압의 영화는 사라지고 황폐하게 될 것이라 말씀합니다. 모압은 정복된 적이 거의 없었지만 그들은 이제 이전에 경험하지 못한 큰 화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모압은 요단 동편 지역에 위치하고 있었죠. 이 지역은 세 민족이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아르논 골짜기를 중심으로 북쪽으로는 암몬이, 남쪽으로는 모압이, 그리고 그 모압의 남쪽에는 또 에돔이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이들 세 민족은 모두 창세기에 언급되어 있습니다. 모압과 암몬은 룻의 후손으로 나타나고 에돔은 이삭의 아들 야곱의 형제인 에서의 후손들입니다. 따라서 요단 동편에 거주하는 민족들은 조상을 거슬러 올라가 보면 모두 이스라엘과 친족 관계의 나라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이들은 이스라엘과 우호적으로 지내기보다는 적대적인 관계를 형성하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출애굽 때에는 자기 땅을 통과하는 것을 허락하지 않음으로써 인해 앙금이 생기기도 했죠. 또 이스라엘이 위기에 처했을 때는 이웃 국가로서 도움을 주기보다는 은근히 이스라엘이 망하기를 바라기도 했습니다. 북이스라엘의 오므리 통치 시대에는 모압이 이스라엘에게 조공을 바치기도 했습니다. 모압은 젊은 시절부터 평안하고 포로도 되지 아니하였으므로 마치 술이 그 찌끼 위에 있고 그 그릇에서 저 그릇으로 옮기지 않음 같아서 그 맛이 남아있고 냄새가 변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술을 옮겨 담는 사람을 보낼 것이라. 그들이 기울여서 그 그릇을 비게 하고 그 병들을 부수리니. 여기서 모압의 상황을 포도주를 만드는 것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포도주를 만들 때에 포도주, 포도주가 모두 숙성할 때까지 이 통에서 저 통으로 옮기지 않는 것처럼 모압은 지금까지 평화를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이나 유다와는 달리 포로를 경험하는 그런 경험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런 모압의 화평이 이제 깨어지는 날이 올 것이라 말씀합니다. 날이 이르리니 내가 술을 옮겨 담는 사람을 보낼 것이라 말씀합니다. 술을 옮겨 담는 것은 익은 술을 보호하기 위해서 찌꺼기와 술을 분리하여 담는 과정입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술을 옮겨 담아서 그릇을 비우는 것으로 그치지 않습니다. 여호와께서 그 그릇 기울일 자를 보내셔서 그 병들을 부수어 버릴 것이라 하십니다. 술을 옮겨 담는 것이 포로됨을 의미한다면 병을 파괴하는 것은 모압 땅에 대한 전적인 파괴, 파멸을 의미할 것입니다. 모압은 이전에 경험해보지 못한 파괴를 당하고 포로 생활을 경험하게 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집이 벧엘을 의뢰함으로 수치를 당한 것 같이 모압이 그모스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리로다. 여기서 포도주를 만드는 비유를 통해서 말한 것에 대한 신학적인 의미를 말씀하고 있죠. 벧엘은 여로보암 시절부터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숭배하던 곳이었습니다. 우상 숭배의 처소였죠. 이스라엘이 우상 숭배를 하여서 수치를 당했던 것처럼 모압도 그모스라는 신을 섬긴 이유로 수치를 당할 것이라 말씀합니다. 모압은 오랫동안 그릇을 옮기지 않은 술처럼 외세의 침략 없이 오랜 기간 안정과 번영을 누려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들은 앞으로도 이전처럼 영원히 무사하고 평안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민족이 아니었습니다. 그모스라는 우상을 섬겼습니다. 그로 인해 그들이 가져왔던 자랑과 자부심은 이제 수치와 통곡으로 바뀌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랫동안 별일이 없이 없었다고 해서, 아무 탈 없이 잘 지냈다고 해서 그것이 잘 살고 있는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떠난 자리에 있는 모든 번영과 평화는 어느 한순간 그것이 물거품처럼 사라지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말하기를 우리는 용사요 능란한 전사라 하느냐. 그 성읍들은 사라졌고 그 선택받은 장정들은 내려가서 죽임을 당하니 어찌하여 강한 막대기 아름다운 지팡이가 부러졌는고 할지니라. 그들은 용사요 능란한 전사였다 말씀하고 있죠. 그러나 그들의 평안은 그들이 자랑하는 용맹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이 그들의 평화, 평화는 그들이 믿고 있던 그모스 신 때문도 아니었습니다. 그들이 누린 평화는 단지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들에게 고난이 속히 임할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모압은 폐허가 되고 젊은이들은 학살당할 것입니다. 그의 사면에 있는 모든 자여, 그의 이름을 아는 모든 자여, 그를 위로하여 말하기를 어찌하여 강한 막대기, 아름다운 지팡이가 부러졌는고 할지니라. 모압의 영화로움이 수치로 변화되는 모습이 계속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무도 공격할 수 없는 높은 곳에 자리 잡은 그 모압의 요새를 파멸할 자가, 파괴할 자가 나타나서 모압을 파괴하고 파멸시킬 것이기에 모압은 영화의 자리에서 내려오게 될 것입니다.
도망하는 자와 피하는 자들의 울부짖음이 거기에 있게 될 것입니다. 모든 성읍들은 심판에 이르게 될 것이고 모압이 자랑하던 그 뿔들은 바벨론에 의해서 잘리고 그 팔들은 부러질 것이라 하십니다. 뿔이 잘리고 팔이 부러진다는 것은 그들의 힘이 완전히 꺾이고 상실될 것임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모압은 이제 한 나라로 살아남을 수 없을 것입니다. 여기서 무너진 성읍들의 목록들이 줄줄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모압 땅의 파멸과 파괴가 국지적인 일이 아니라 전국적으로 전체적으로 일어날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 권력은 눈에 보이는 것만큼 강하지 않고 세상 영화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영원하지도 않습니다. 긴 번영과 평화를 누렸던 일들은 모압을 오히려 오만하게 만들었습니다. 오늘 내가 자랑하고 내가 가지는 자부심의 근거는 무엇입니까? 혹시 나는 내가 가진 힘과 나의 능력을 의존하여서 스스로 나의 안전을 노래하고 있는 자리에 있지 않은지 돌아보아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쌓은 것으로 내 자랑과 내 명성의 보좌를 만들어 거기 앉는다면 한순간에 그 명성은 수치가 되고 한순간에 그 자랑은 탄식으로 바뀌어 버릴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세상 사람들의 시각과 판단으로 동일하게 차이 없이 사물과 세상을 바라보는 것은 우리가 영적인 어둠으로 빠져들어가는 길임을 알고 주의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시각으로 세상을 그리고 나를 바라보는 그 눈을 잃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야만 스스로 도취되는 허상의 자리, 오만의 자리에 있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야만 진정한 하나님 앞에서의 겸손의 자리, 겸손의 태도를 가질 수 있을 것입니다. 그 자리, 겸손의 자리가 가장 안전한 자리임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